천오백육 년 중종 반정이 일어났습니다. 연산군은 폐위되고 장녹수는 참형당했습니다. 다섯 살 딸 이영수는 역적의 딸이었죠. 궁에서 쫓겨나 손가락질 받았습니다. 연산군의 아들들은 살해되었지만 영수는 홀로 살아남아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중종은 영수 처분을 고민했습니다. 공신들은 제거를 주장하기도 했죠. 그러나 중종은 영수를 살려두었습니다. 십 년 뒤 천오백십육 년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중종은 영수에게 집과 노비를 내렸습니다. 왕실 족보 선원록에 이름도 올렸습니다. 그녀를 왕실 일원으로 인정한 것이죠. 여자아이기에 왕의 위협이 없었습니다. 중종은 인자한 왕의 명분을 얻었죠. 영수는 양반 권한과 혼인했습니다. 조용히 주어진 삶을 살았습니다. 권력에서 멀어진 생존의 지혜였죠. 살아남는 것이 가장 큰 승리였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는 것. 그것이 이영수의 삶이었습니다. 연산군과 장녹수의 딸 이영수의 자세한 이야기가 궁금하시면 본편에서 확인해보세요.